안녕하세요, 장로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나무꾼 시뮬레이터. 이 게임은 제가 좀 해서 그래도 보여주고 싶어서 일단 녹화를 켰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 일단 나무를 이렇게 벤 다음에 직원을 모집해서 이렇게 땅을 넓히는 게임이에요. 무한 반복이죠. 그리고 이거 판매도 할 수 있습니다. 판매를 하면 돈을 벌고 이 돈으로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그 땅을. 봐봐요. 도끼 힘을 일단 업그레이드하고 힘을 좀 속도로 업그레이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습니다. 20%. 이렇게. 도끼 공격력 세진 것 같아요, 확실히. 와우. 판매하고 퍽퍽. 야, 1 해, 1. 이제 보트도 있습니다. 여기 제가 보트도 만들었었거든요. 여기 이 보트로 다른 섬에 갈 수가 있어요. 얍, 재생성. 가자. 이렇게 갈 수가 있고, 일단 뭐야, <laughs> 이게 뭐지? 아, 이거 걸면은 아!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 아까 잘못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저장되는 게임이에요. 플레이. 이건 뭐지? 무료보상. <laughs> 이게 뭐야? 어쨌든 그룹 가입하라는 거고, 일단 목재를 부수겠습니다. 퍽퍽 퍽퍽. 판매. 와우, 142코인. 확장해볼까요? 확장되는 섬. 일꾼. 일꾼 업그레이드 하는 거 같은 거 없나요? 일꾼이 너무... 볼까? 아, 직원! 오케이, 2명 됐습니다. 직원. 이렇게 늘렸어야 되네. 뻑뻑! 뭐이 뻑뻑! 이제는 완전히 다 완벽해졌어. 아, 렉 걸려. 렉. 어? 저 사과는 뭐지? 우와, 우와! 뭔지 모르겠지만. 저 뭐지? 208달러?
당연히 직원을 업그레이드해요. 노동자의 힘 하나 업그레이드하고. 안 되겠다. 업그레이드 해야지. 힘이 너무 약해. 한방컷, 나무 한방컷, 나무 한방컷. 노동자들이 나보다 센 것 같은데요? 퍽퍽. 쏴버리기, 쏴버리기, 쏴버리기. 어림도 없다. 어? 또 사과다. 오케이. 다 잡아버려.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통나무 판매. 그리고 확장. 무한 반복이네. <laughs> 직원 업그레이드가 270원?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저쪽 다른 팀 가도 되나? 가면은 나무 다 베어버리면서 스토커. 근데 저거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자기가 그 다른 섬에 가서 자기가 캤는데 그 사람이 그거가 된대요. 아니, 돈 버는 거. 그래서 가서 확인 안 하려고 합니다. 오, 236 코인. 270코인인데요? 직원 속도 일단 업그레이드. 너무 느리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이거를. 코인 부족하다, 계속. 팍, 팍, 팍. 언제 모아? 편집해야 되겠는데, 이거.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구매. 와우, 딜리셔스. 이제 직원이 많습니다. 300 획득? 와! <laughs> 이게 뭐야. 자, 300원을 획득했으니까, 아, 400 몇십 원이었지? 400 얼마가 있어야 되는데요. 응? 오케이. 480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완전, 완전 그거잖아. 일단 다 부숴요. 오케이. 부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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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나무다! 네가 캐면 어떡하냐고. 내가 캐려고 했는데 직원이 캔 것 같아요.
따다다다. 와! 직원 당연히 업그레이드 해버려야지. <laughs> 나는 돈이 좋아. 폭폭. 이거 나무 좋은 거 나오는 거 없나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아, 돈나무 그거였나? 어? 점프, 점프. 빠졌어. <laughs> 이게 뭐야? 애들 방해해야지. 퍽. 내가 다 부숴버리기. 내가 다 부숴버리기. 퍽. 어? 아. 내가 다 부숴버리기. 내가 다 부숴버리기. 내가 다 부숴버리기. 뭐 보석 보너스? 응? 보석은 어디다 쓰시는지 아시는 분? 또 업그레이드. 볼까나. 오도막 용량 같은 것도 있어요. 황금나무 업그레이드에 일단 황금나무가 최고하니까. 나무 성장. 와, 황금나무다! 하자마자 황금나무도 나오다니 대박. 보신다면 와우 와우. 나무 그거 성장 누르니까 좋네요. 근데 저건 뭐냐면 이거 환생을 하면 저렇게 된다. 근데 저기 뭐지? 해적선은? 해적선 한번 가볼게요. 아니, 너무 멀어. 퍽퍽. 따단. 저쪽에 있거든요. 계속 때리면서 가. 빰빠라밤빰빠밤. 아, 이거 보트가 이거 빨랐으면 좋겠는데. 항해를 한다는 점점점. 너무 먼 거 같은데? 보통 먼 거 저렇게 나오잖아요. 해적선. 다이아가 16개밖에 없는 돼요? 일단 가자. 항해를 해요. 거의 가까운 것 같아요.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운전 실력 0. 당연하죠. 어린이인데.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가자. 제발. 와, 왔어요. 해적 있는 거 아니야? 어, 보물?
응? 이게 뭐지? 환생이 부족해. 뭐 구루 아니야? 또 전화가 왔네요. 전화가 계속 와서 안 되겠어요. 저 해적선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저는, 와, 황금! 근데 10원밖에 안 주는 거 뭔데. 뻑, 뻑, 뻑. 아, 이거 꿀 한 방인 줄 알았는데. 아! 캐릭터 설정이 되나? 어? 아무개다가 사망한다. 재설정 되는 게임은 보통 무슨 뭐 싸우거나 뭐 그런 게 있다는 얘긴데. 도끼로 싸우나 뭐? 근데 일단 콩나물 판매한 다음에 애들이 돈을 벌어주긴 하는 거 같긴 한데, 아, 여기에 제가 수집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야. 이런 거 알았으면 됐을 텐데. 황금나무. 황금나무, 황나무. 보석. 주문 판매. 377원 모였거든요. 확장하고. 내 도끼 좀. 뭐야, 돈 없어? 아, 돈 없구나. 팔면 되나? 와, 됐다. 도끼 힘 가자! 자, 사과 먹고 제대로 게임을 해볼까? 이제. 잠시만. 꺼. 음악 볼륨? 몰라. 확인을 확장하세요? 광고 끄기. 광고 어차피 안 나오는데. 와! 아니.
수집해. 챙그랑. 와우. 어? 저거 먹어야 돼? 먹어야 되네. 저 500 몇십 몇 원. 응? 직원이 최대라는. 아, 근데 750원인데요? 직원들 빨리 열심히 일해. <laughs> 이거 모으려면은 엄청 걸린단 말이에요. 통나무 짜잔. 87개. 통나무 판매 안 되는군. 회오리. 이제 난 놀고 있어도 돼. 근데 어? 이런, 잘못 확장했다. 이게 뭐야. 750원 해야 되는데 이게 날라갔어, 머니가. 이런 위. 아, 이거 괴짝을 구매하세요? 왜 다이아몬드 안 나오지? 다이아몬드? 괴짝 사고 싶은데. 다이아몬드. 잠시만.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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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와우, 금나무다. 머니! 됐다. 통나무 수집해. 짜잔. 통나무 수집하고 판매하고. 1점 몇 개가 됐어. 직원들. 나 오케이 됐다. 얍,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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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얍, 얍. 직원들 열심히 일하나. 제발.
일해, 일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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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머니. 악동사장 돼버리기. 나무 성장이다, 성장이다. 이러면 돈 많이 더 주나? 어? 아닌데. 아닌, 돼? 근데 왠지 속시원하게 부서지는 것 같은. 아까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laughs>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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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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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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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직원들 얼마나 했나 볼까? 별로 안 했네. 통나무 수집 착. 그래서 200 몇 원 모였어. 통나무. 627원. 근데 꼭 내가 해줘야 되는 거야? 아휴. 토큰 없어. 토큰이 뭐죠? 0 토큰? 뭐야 이건? 물음표? 아니야, 뭐 어쩌고 저쩌고. 부활은 어떻게 하나요? 부활을 뭐 하는 직원들은 무엇을 할까요? 황금 농부는 어떻게 할까요? 낚시꾼? 잠시만, 나 낚시꾼 있었는데? 응? 왜 없어? 에? 이게 뭐야? 어디 봐라. 야, 빨리 팔아. 와우. 팔아볼까? 이제 직원이 많아져야 돼. 직원! 와. 이제 빙글빙글 놀래. 감정 표현. 빨리 일해라.
빨리 일해. <laughs> 악덕사장. 인벤토리 눌러. 아니, 인벤토리가 아니지. 상품. 멀리 일해. 다 충성. 응? 이게 충성이야? 충성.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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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란 말이야. 봐봐, 여기 잉어 있잖아요. 잉어. 이거 확장해야 되는 거거든요. 200 된 다음에 하자. 오케이. 뭐니? 낚시꾼이 있다 써있잖아요. 근데 앞으로 가도 없는 구라. 자, 황금나무 캐고. 자, 오늘 해본 게임은 오늘 자, 이제 마칩니다. 자, 오늘 해본 게임은 나무꾼 시뮬레이터였고요. 이거 조회수가 많이 오르면은 나무꾼 시뮬레이터 2탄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아, 왜 이래. 꺼버리. 어? 또 안녕.